바로 읽어야지.
유나, 유나, 유나.
바로 읽어야지. 뭐야, 바로 찍어야지.
뭐를?
아, 바로, 바로.
아니야, 이렇게 찍는 게 맞아. 야, 아, 하지마.
드세요?
엄마한테 왜 그래?
드세요?
어? 아, 하지마.
드세요?
네?
드세요?
뭐라고요?
드세요?
너 위에서 보니까 되게 이상하다.
네.
유나.
뭐야? 뭐야?
아우, 이성, 엄마 아파.
어, 어, 이거 뭐예요?
아, 몰라요. 엄마 아파요.
뭐래, 손이, 손이에요. 엄마.
이성이도 저기 가서 그것 좀 쳐봐. 링딩동 뭐 그것 좀 해봐. 링딩동 링딩동.
딘디동디 딘더 디딜리디 딜리더 딜리더 딜리디.
예쁜 짓 좀 해봐.
아무래도 아무래 모래 모래 아무래도
또 그 다음에 나나나나 그것도 해봐. 시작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
그 다음에 또 뭐 할 거야? 그거 해봐. 그거 내 귀에 캔디. 어? 싫어? 유나?
내 귀에 캔디.
또 해봐. 또 테레비 틀었어. 아, 시끄러워.
내 귀에 캔디.
아이, 잘하네.
내 귀에 캔디.
희성아, 이러다 미쳐 그것도 해줘. 어?
미쳐.
그거 말고.
미쳐.
희성아, 토요일 밤에도 해줘. 시작.
토요일 이 밤에 바로 그만해.
아, 잘하네.
하나하나 일로 어쩌나 애쓰고 애쓰고 친구 잘난데 하심에 아직까지매 아직까지 나라 하심에 아직까지매 뭐 함, 함,
<laughs> 가슴에 가슴 어떡해. 아, 잘한다.
함, 함, 함.
<laughs> 희성아, 부이. 엄마 보고 부이.
음.
엄마 보고 부이 좀 해봐. 싫어? 엄마 이제 그만 찍는다.
아, 찍어. 꽝.
그만 찍으라.
꽝.